어쩌다 마주친.
오빠! 오빠가 보내온 이 사진 진짜야?
뭐가?
우리 신혼집 어마사 팰리스인 거 진짜냐고. 한 층에 두 집밖에 없고 50평이 넘는다는 그 어마사 팰리스!
어, 그게 왜?
오빠 부모님 시골에서 막걸리 만드셔서 파신다고 하셨잖아. 오빠도 그 일 돕고.
어, 맞아. 우리 시골에서 막걸리 만들어서 팔아.
근데 어떻게 어마사 팰리스를 얻었어? 거기 전셋값 장난 아니라고 하는데 값도 값이지만 자리가 없어서 아무나 못 들어간다고 하던데?
전세 아닌데.
뭐? 전세가 아니야? 그럼 오빠네 막걸리 설마 수제로 유명한 어마사 막걸리?
맞아.
근데 왜 나한테 얘기 안 했어?
얘기해야 돼?
우리 부모님은 오빠네 형편 어려울까 봐 걱정하셨잖아.
걱정 안 끼쳐드리게 한다고 했잖아.
그게 이런 의미였어?
어.
오빠.
막걸리에 누룩 넣을 시간이다.
어, 일해. 일 끝나고 톡해.
어, 참. 너 거기 들어가면 거기 사람들하고 너무 가깝게 지내지 마라.
왜?
거기 사람들 무서운 사람들이야. 알았지?
아, 뭐가 무섭다는 거지? 암튼 대박! 내가 어마사 팰리스에서 살게 되다니.
조혜정,
어머, 철진아, 오랜만이야?
너 시집 간다며?
그렇게 됐어.
너 어떡할 거야?
뭘?
너 때문에 동창생들 술 마시고 난리도 아니다.
나 때문에? 왜?
설마 너 몰라서 묻는 건 아니지?
모르는데?
너 우리 동네 얼짱이었잖아. 네 팬클럽도 있고.
<laughs> 그거 나 어릴 때 잠깐 있었던 거 아니었어?
아니야. 우리 그 멤버들 그대로 활동하고 있어.
정말?
여전히 정말 예쁜 여정.
근데 왜 나는 몰랐지?
아니 뭐 세월이 흘러 어쩌다 보니 술 마시는 모임이 돼서.
거봐, 팬클럽은 무슨.
암튼 애들 난리야. 네가 난데없이 시집을 간다고 하니 팔려가는 거 아니냐고.
팔려가기는.
그럼 뭔데? 어떻게 된 건데?
나 막걸리 좋아하잖아.
알지.
회사 근처에 단골 막걸리집이 있거든? 입사하고 힘들 때마다 거기 들러서 막걸리 한 사발 들이키고 집에 들어갔거든.
거기 사장이야?
아니, 거기 사장님 친구.
아, 사장 친구가 막걸리 마시러 왔다가 너랑 자꾸 마주친 거구나.
어떻게 알았어?
척 들으면 척이지. 그래서 결혼까지 하게 됐고? 아, 그 남자는 뭐하는 남잔데?
막걸리 만들어.
대박. 너 평생 막걸리 걱정은 없겠다. 아, 근데 너 막걸리 고르는 입맛 까다롭잖아. 수제 아니면 안 마시고.
어, 이제 막걸리 걱정은 안 해도 될 것 같아.
네 남편 될 사람이 수제 막걸리 만드는구나.
어, 어마사 막걸리.
뭐? 막걸리계 프리미엄인 그 어마사 막걸리? 거기 외아들 은유수?
어.
와, 너 완전 땡 잡았네. 야, 그 집이 진짜 알짜 부자라며.
어, 그런 것 같아.
야, 그런 거면 그런 거지. 그런 거 같다는 뭐냐?
오빠가 그 집 아들인 건 얼마 전에 알았거든.
와, 네 집 아들인지 모르고 연애하고 결혼하려고 했는데 그 집 아들이 하필 어마사 막걸리집 아들이야? 허허, 이거 완전 신데렐라네.
그치. 신데렐라도 원래는 귀족집 딸이었으니까 왕자 만날 자격은 이미 갖췄잖아.
맞네. 이미 자격이 있었던 거네. 암튼 진짜 축하한다.
<laughs> 고마워.
네가 시집가도 우리는 네 영원한 팬이니까 무슨 일 생기면 언제든지 연락하고. 너 내가 장난 아닌 마당발인 거 알고 있지?
그럼.
네 결혼식 때도 우리 멤버들 다 출동할 거니까 그리 알고.
어, 고마워. 또 연락하자.
아, 또 이렇게 내 청소년기의 로망을 떠내보내는구나. 어후.
안녕하세요.
누구세요?
601호 사는 사람이에요.
아, 안녕하세요. 근데 무슨 일로, 아니, 제 전화번호는 어떻게 하셨어요?
성격이 급하시군요. 아님 감정에 솔직하신 건가?
네?
전 어마사 팰리스 주민 모임 어펠리 회장인 김민혜예요.
주민 모임이요?
들어오신 지 얼마 안 되셔서 모르시는 것 같은데 어마사 팰리스를 움직이는 실질적인 힘은 제가 갖고 있어요.
아, 근데 제 연락처는 어떻게 하신 거죠? 전 제 연락처 공개한 적 없는데.
그래서 허락받으려고 톡 드린 거예요. 뭐 입주민들 연락처 알아내는 건 식은 죽 먹기라 이미 알고는 있지만요.
싫다면요?
그럼 아파트에서 벌어지는 각종 이벤트에 참여하실 수 없어요.
무슨 이벤트가 있는데요?
일단 매달 마지막 주 금요일 어마사의 밤이 열려요.
그게 뭐 하는 건데요?
입주민들 중 제비뽑기로 당첨된 10가족에게 한식, 중식, 일식, 이태리식 등 각국의 다양한 요리가 차려진 뷔페식이 주어져요. 물론 나라별로 즐기는 술과 함께하는 최고급 뷔페죠.
술이요? 그럼 막걸리도 있나요?
당연하죠. 막걸리는 한식을 대표하는 술이니까요. 저흰 어마사 막걸리와는 이미 독점 계약된 상태예요.
그래요?
이 동네 이런 모임들엔 죄다 어마사 막걸리가 독점 계약된 상태죠. 그걸 가능하게 한 게 바로 저고요. 그렇게 어마사 막걸리가 컸죠.
감사합니다.
감사는요. 이제 저희 어펠리 위원회에 연락처 공개 허락하시는 거죠?
네, 뭐.
감사의 뜻으로 다음에 열릴 어마사의 밤에 초대해 드릴게요. 회장 권한으로.
감사합니다.
아, 참! 남편분 관리 좀 잘하셔야 할 것 같아요.
네?
남편분 매력이 넘치시더라고요. 여기 입주민들이 딱 좋아할 스타일이던데요.
<laughs> 아, 네.
그럼 종종 연락드릴게요.
뭐라는 거야, 기분 나쁘게.
하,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열받네. 오빠, 뭐라고 좀 하지 그랬어.
뭘 뭐라고 해? 누구한테?
옆집 여자 말이야.
왜? 그 여자가 뭐라고 하는데?
뭐라고 한 게 아니고 어제 오빠한테 들이대잖아.
뭘 들이댔다고 그래. 막걸리 계약 때문에 얘기 좀 한 걸 가지고.
그 여자랑 오빠랑 부부인 줄 알았대잖아.
누가?
여기 주민들.
너 벌써 여기 주민들하고 안면 텄어?
몇 명.
내가 여기 사람들하고 너무 잘 지내지 말라고 했잖아.
어? 어. 근데 왜 잘 지내지 말라는 거야?
무서운 사람들이라고 했잖아.
뭐가 무서워? 하나도 안 무섭던데?
넌 몰라. 원래 있는 사람들이 가면을 잘 쓰는 법이거든.
그래?
나 누룩 넣으러 가야 돼.
알았어. 꼭 불리하면 누룩 넣으러 간다고 하더라. 근데 여기 사람들이 뭐가 무섭다는 거야? 난 옆집 여자 말고는 하나도 안 무서운데. 옆집 여자는 대체 뭐 하는 사람인데 오빠한테 아무렇지도 않게 들이대고 짜증나. 아, 철진이가 있었지? 철진아, 뭐해?
이러지.
바쁘구나.
어, 아니야, 말해. 뭘 도와줄까?
어? 어떻게 알았어?
척하면 척이지. 우리가 뭐해 하고 일상을 물어볼 정도로 친한 사이는 아니잖아?
미안. 결혼하느라 바빠서 연락도 못했다.
됐고, 본론부터 말해.
우리 옆집 말이야.
옆집 여자가 너 괴롭혀?
어떻게 알았어?
설마 네가 옆집 남자가 너 괴롭힌다고 나한테 연락하진 않았을 거 아니냐. 남편한테 얘기하거나 경찰에 신고했겠지.
너 진짜 눈치 하나는 끝내주는구나.
<laughs> 눈칫밥으로 산 인생이지 내가. 아, 그래서 그 여자가 널 어떻게 괴롭히는데?
아, 나한테는 자꾸 남편 얘기하고 남편 보면 막 들이대고 그래.
그 여자 네 남편한테 꽂혔나 보구나.
그런 거 같아.
남편은? 남편은 모르는데.
비즈니스 사이라 친한 척하는 거라고 하는데.
네가 보기엔 아닌 것 같다 이거지?
어쩌지?
그 여자에 대해 아는 거 다 나한테 넘겨. 그럼 그 여자가 어떤 여잔지 내가 알아다 줄게.
너 그쪽으로도 아는 사람이 있어?
내가 다른 지역은 몰라도 서울은 카바친다.
고마워. 근데 저
비밀로 해달라는 거잖아. 걱정하지 마. 비밀 지킬 테니까.
정말 고마워.
뭘, 네 팬클럽 회장이 이 정도는 해야지.
네가 팬클럽 회장이었어?
아, <laughs> 나 바쁘다. 아, 그 여자 정보 빨리 보내.
철진이 너 그래서 나한테 그렇게 잘해줬구나. 이보세요, 김민혜 씨.
왜요, 조여정 씨?
남의 남자한테 그만 집적대세요.
남의 남자? 누구 말하는 거예요?
내 남편 은현수 오빠요.
아, 은현수. 근데 은현수 씨가 왜 댁의 남자예요?
뭐라고요?
조사를 덜 했나 보네.
무슨 조사요?
지금 나에 대한 조사를 했으니 따지려고 연락한 거 아니에요?
이봐요. 댁이 말하는 댁의 은현수 씨는요. 내 남자예요.
뭐라고요?
내가 먼저였다고.
네?
말귀를 못 알아듣네. 내가 은현수 씨랑 전속 계약했다고 한 거 잊었어요?
막걸리 계약 말씀하시는 거예요?
기억하시네. 그럼 그걸로 은현수 씨네 사업 확장한 것도 기억하죠?
네. 근데 그건 막걸리 사업 계약이지 오빠가 당신 남자라는 뜻은 아니잖아요.
뭘 몰라도 한참 모르네. 이봐요. 들이대려면 뭘 좀 제대로 알고 들이대세요.
내가 뭘 모른다는 거예요?
궁금하면 당신 남편한테 물어보라고. 우리가 어떤 관계인지.
이 여자가 뭐라는 거야? 오빠, 오빠 대체 옆집 여자랑 무슨 계약을 어떻게 한 거야?
무슨 소리야?
오리발 내밀 생각하지 마. 옆집 여자한테 다 들었어.
뭘 다 들었다는 거야?
오빠 입으로 말해. 어떤 계약이었는지. 오빠가 말 안 하면 다른 수단을 써서라도 다 알아낼 테니까.
여정아,
뭔데? 빨리 말 안 해?
어디까지 들었는지 모르겠지만 다 너를 위해서였어.
뭐? 나를 위해?
나 너 처음 만났을 때 보잘것없었잖아. 너 잡고 싶어서 그런 거야.
그러니까 그게 무슨 소린지 말해.
너랑 나랑 만난 내 친구 가게 알지? 거기 그 여자가 왔었어.
그래서
마침 내가 만든 막걸리 친구한테 시음 부탁했었고 그 자리에서 그 여자가 자기도 맛보고 싶다고
어떻게 된 건데?
계약했어.
그게 오빠가 그 여자 남자라는 거랑 무슨 상관인데?
계약 조건에 그것도 있었거든. 내가 결혼을 하게 돼도 그 여자 남자로 남는 거.
뭐라고?
어쩔 수 없었어. 너랑 행복하게 살고 싶었어. 아무것도 없는 내가 성공할 길은 그거밖에 없었어.
내가 언제 오빠가 부자 아니면 안 만난다고 했어?
너도 좋아했잖아. 어마사 팰리스에서 신혼 차린다고 좋아했잖아.
나 때문이라고? 정말 나 때문이야? 나한테 잘 보이려고 그 여자랑 그런 계약까지 맺으면서 돈을 벌었다고?
<laughs>
아, 그래, 그 여자와의 계약은 깨면 안 되지.
고마워, 이해해줘서. 그게 깨지면 나 망해. 그 여자가 이 동네 주름 잡고 있거든.
그래, 그렇담 나와의 계약은 깨야지.
뭐?
그 여자와의 계약을 못 깨니 나와의 계약은 깨는 게 도리지.
여정아, 그냥 이렇게 깬다고? 우리 결혼을? 너 때문에 그 여자랑 계약한 거라니까? 너랑 보란 듯이 잘 살아보려고. 근데 네가 이러면 안 되지. 앞으로 우리 더 잘 살 수 있다니까? 그러니까 네가 좀 참아주면 안 돼?
참아? 뭘 어떻게 참아 이 상황에서. 오빠가 진짜 나랑 살고 싶음 그 여자와의 계약을 깬다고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답은 나왔네. 그 여자랑 잘 살아!
여정아, 그냥 이렇게 살면 안 될까? 그 여자와의 계약은 그냥 계약인 거잖아. 난 너랑 결혼한 거니까 이왕이면 잘 사는 게 좋잖아. 그냥 이대로 살자. 어? 여정아, 정말 안 되겠니? <laughs>